자, 드디어 대망의 챔피언전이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왠지 플레이오프보다 재미없는 캠프전이 될 것 같긴 하지만 어, 마무리를 잘해야겠죠?
점 모드의 김한별도 오늘 역시 중심이 되어주고
Let's go!
있고요.
아하.
박지현이 골밑을 놓쳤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아, 첫 슛 빠르게 나왔고요. 어, 오 초 걸려.
자, 시간이 좀 길어지고
아, 멍청. 하.
자, 결국 김한별인데요. 김한별 훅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우.
이 스위치 디펜스를 펼치고 있고요.
자, 삼 점 찬스. 하하!
진안 베이스라인에서 쏩니다.
어우.
안혜지, 김한별 그대로 쏩니다. 석점.
어우.
김정은의 스크린.
아, 이걸 또 찬스를 이렇게 내주나요? 아.
선수의 움직임이
아, 뒤에서 잘 긁어냈고요. 아. 하하. 급격하게 벌어지는.
다섯 점 차로 격차를
트랜지션에서의 이 동료들이 많지 않습니다.
오. 어, 뚫렸죠?
스크린 이소희 직접 돌파 왼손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아하.
그리고 한엄지가 쏩니다.
어. 어허! 외곽이 이렇게 터진다면? 아, 최은실이죠?
석점 짧았어요.
아!
진안 어떻게 해결할지.
아, 너무 걸었는데?
하지만 김한별
아하.
이런 게 제일 무서운 부분입니다.
아, 안 들어가기 시작하지만, 아, 역시 높이가 있어서. 아.
이번엔 한 발 들어와서 쏩니다. 먼 거리 두 점.
아, 나이스.
프레스 리바운드 가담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 잘 뚫었. 아!
자, 우리은행은 여기서 어떤 공격 펼칠지.
아.
이번에도 석점이에요. 김단비.
자, 빨랐죠, 이번에는.
기회를 또 발판을 마련.
여기서 득점이 또 나오면 그 분위기가, 어, 설마.
외곽으로
아, 이럴 수가!
이소희의 석점 하나가 더 나오면서 십이 대 십팔, 여섯 점 차 리드를 김단비 김단비 막혔는데
아, 아, 파울이고요.
하냐 못하냐가 있거든요. 예, 김단비인데요. 자유투 이 구 역시 들어갔습니다.
아, 한엄지가 해주나요?
물러서면서 fadeaway
어, 이런 슛까지 다 들어간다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십사 대 이십. 김단비 이 초, 일 초 남겨놓고 쏩니다.
아, 셌고요. 어, 박지현.
안혜지 직접
어!
와, 비엔케이 선수가
비엔케이 기세가 안 꺾여.
코너 쏩니다. 석점.
아.
리바운드 김시호.
자.
진안의 스크린.
안혜지 직접 올라와서 그리고 진한 골 밑에서
아, 패스였나요? 아, 이걸 또 허우적대면서 던지.
김한별
아, 페이크 좋았고요.
한 발 들어옵니다.
아, 그러나 하필 찬스가 안혜지 한.
패스를 선택.
아이고, 슛을 던졌어야지. 아유.
돌리고 있습니다.
아, 패스 좋았죠. 아하.
뒷선에서부터 수비가 좀 더 타이트해지면서
아, 뭘 또 주저? 아, 이런 게 들어가겠냐고. 아유.
김한별 챙겨냈고 김한별 여기서 골밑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유.
어, 파울하면 안 되죠.
아, 여기서 이소희의 반칙. 박혜진이 두 개 모두 넣으면 동점까지 맞. 박혜진 두 개 모두 이렇게 일 쿼터 이십이 대 박빙이었습니다.
아, 마지막 슛까진 좋았다, 근데.
그랬을 때 자기 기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부터 세세한 부분 다
한엄지
안쪽이 좁다. 안쪽이 뚫기가 어려워, 사실.
자, 제쳐놓고 쏘는데요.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받자마자 쏩니다.
아하.
짧았어요.
아, 공격 리바운드 미쳤다.
안혜지 빠르게 돌아 나와서 받아내고요.
저 힘만 저렇게 빼고 아무런 실속이 없잖아, 이거.
박지현
아, 박지현이 직접. 아, 좀 슛을.
다시 잡아서 직접 쪽으로 이제 쏩니다.
아하. 아하.
않습니다.
스피드로 충분히.
멈춰서 쏩니다.
야. 자, 시간. 아하, 배드 턴오버예요.
Shot clock 사 초.
아, 블락슛.
여기서 다시 김한별에게.
아, 이거를 잘라 들어왔어요.
이거를 잘라 들어왔어.
아. 아이고. 아, 김단비가. 아하. 사실 post up으로.
득점이 안 나오고
아이고. 아, 김한별이 이번엔 한번 해줘야 때가 됐어.
밀고 갑니다.
그렇죠. 아, 김단비가 일 대일 쳐? 안 쳐? 아하. 야.
안혜지 받아서 그대로 쏩니다. 정확합니다.
어.
찾았습니다. 김정은의 석점. 김한별에게.
어?
김한별의 석점.
아.
네, 쓰리
잘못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 한엄지?
어떨지
아하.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이소희인데요.
아, 아, 한 번 더 들어가나요? 아. 아하!
섞이면서
자, 순식간에 십일 점 차로.
한 점 차까지 벌어져 있고
아, 막슛을 쏘기 시작하죠, 이제. 오, 아, 설마! 아!
해결사 김정은입니다.
분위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진안이 쏩니다. 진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한 개도 안 들어가네요.
자, 다시 shot clock 얼마 안 남겨놓고 박지현의
어, 박지현까지!
수비를 흔들어 놓고 왼손
아, 블락슛이죠. 하하!
자, 안혜지의 버저비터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에휴.
자, 이렇게 이 쿼터 종료가 됩니다. 일 쿼터는
쿼터를 어떻게 잘 이끌어 가야 할지 또 기대감이 상당히 크고요.
자, 아, 이거.
찬스가 나자 그대로 쏩니다.
아, 김단비는 정말 어디서나 슛을 다 쏠 수 있는 선수.
아, 진짜
엄청난 장점이죠.
하나의 상대의 리듬을 무너
역시나 박혜진이 맡고 있습니다. 이소희 돌아서면서 fadeaway.
어, 어려운 자세.
에게 좀 sagging을 가는 부분을 이겨내야 합니다.
아, 패스 나이스. 하하. 자, 완전히 뭐 우리은행은 몸이 다 풀렸어요.
지금 이런 부분들이 체력이 떨어졌다는 게 되는데
진안은 어떨지 그대로 갚아줬습니다.
어. 아, 이거를 왜 이런 식으로 하나요, 수비를. 아.
다시 한엄지 쪽으로 석점인데요.
아, 이런 게 이제 하나도 안 들어. 일 쿼터에.
떴어요. 최이샘의 석점 길었습니다. 하지만
아, 리바운드를 또. 아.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가!
는
아. 아. 이것 봐, 이거 수비.
아, 나이스 패스예요.
아우. 아, 뚫렸죠. 하하. 아유, 진짜.
자, 다시 안혜지
근데. 아, 진짜 답답하게 하네, 진짜 또.
자, 지금도 보시면 안혜 선수를 버리고 지금 박지현 선수가 완전히 안에 들어와서 help를 하고 있죠.
아.
아, 지난 선수
이 초, 일 초, 박혜진, 박혜진
아, 리바운드 또 밀리나요? 아.
진안 그대로 쏩니다.
아, 연속 득점.
진안의 연속 득.
아, 네. 스위치 수비 들어왔죠. 어.
아.
성공 이번에도
아, Backdoor! 하하, 이러면은 또 삼 연속 득점.
우리은행 김정은이 쏩니다.
아.
이번, 이번엔
자, 이번에 이번 흐름이 살짝 넘어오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 공격 중요한.
아.
이소희 오픈이 났어요. 이소희의
아!
사십
구 대 영 런을 만들어내는.
아, 이렇게 되면 흐름을 비엔케이 팀이 삼 쿼터에 확실히 가져왔기 때문에
공격 다시 시작됩니다.
아, 미스매치인데요.
안쪽으로 넣어주고 박지현 안혜지를 상대로 미스매치 성공을 했습니다.
아.
자, 이렇게 삼 쿼터가 종료됩니다.
아.
멈춰서 쏩니다.
네.
아하.
들어갔어요. 삼 쿼터 출습니다.
아.
이삼이 스텝 받고 왼손 마무리 들어가지 않았는데 김한별이 있어요.
아이고. 아.
할 수 있습니다.
최이샘 턴오버요.
아, 턴오버요. 빨.
받고 있습니다.
아.
반대편 찾았고 이삼인의 석점.
아. 아!
비엔케이의 중심
이사빈이!
아, 방금
어, 이삼희 선수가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에 올
시작됩니다. 김단비 멈춰서 쏩니다.
아, 아,
들어가지 이소희 빠르게 따라올라.
아우.
김한별, 김한별
아하, 자, 자, 이거, 이거, 오 점 차까지 추격!
십일 대 오십육, 다섯 점 차.
어.
거리 석점 짧았어요. 그리고
자, 이거 기세가 갑자기, 이거, 이거, 이거 이상하게 흘러가.
빅키즈가
아, 김한별이, 아. 아, 뺏었어요, 뺏었어요. 자, 자, 아, 이걸 왜 이렇게 주나요?
이사빈 공 살려내나요?
아유, 진짜, 아유.
넘버가 됐고 김단비
아, 이걸 못 넣어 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안혜지 멈춰서 쏩니다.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 자, 아, 결정적으로 찬물을 꺼. 아, 반대편으로. 아이고, 야, 고, 아.
체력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김단비 골밑 놓쳤어요. 다시 한번 김단비.
아니, 아하, 김단비 왜 그래, 갑자기?
이소희 멈춰서 쏩니다.
아, 이게 참, 아.
정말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아, 아, 진짜. 결정적일 때 왜 이렇게 안 들어.
안혜지
아이고. 슛 쏴야 돼! 아니, 이게 진짜! 아, 김한별! 하하!
얼마 남지 않았어요. 박지현,
아, 이걸 실패하나요? 자, 이걸 성공시키고, 어!
이소희 제쳐놓고
아! 야! 삼 점 차! 이게 무슨 일이냐고!
너무 공격적으로 우왕좌왕한 모습이 보이죠?
아, 턴오버인가요? 아하.
김정은이에요. 김정은이 석점.
아! 아, 리바운드가 역시. 자, 이거 계속 공격 성공하면 이기는 거고, 실패하면은 기회가 오는 건, 아, 김단비가! 아하, 역시나.
그래서 자유투 라인에 섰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자. 네. 자유투 이 구.
어.
시점이기 때문에
자, 빨리, 빨리 공격해야 돼, 빨리!
또 중요한데요. 안혜지의 선택.
아, 이거를!
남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런.
안혜지가 석점 쏩니다. 들어가지 리바운드.
아이고. 어?
박혜진. 자, 결국 반칙.
아. 맞아.
말았습니다.
아.
결정전 일 차전은
자, 우리은행이 일단은 체력이 앞으로도 관건이네요. 사 쿼터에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인다니.
우리은행 선수들 아, 끝까지.
네, 정말 우리은행은 뭐 사실 위기의 순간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좀 사 쿼터 끝까지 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또 승리를 챙겼고요. 반면에 비엔케이는 이십 점까지 벌어졌던 이 점차를 어, 좁히는 모습, 또 다음 경기를 기대케 하는 모습을 남겼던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팀의 팀 컬러가 이렇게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아,